뇌신경센터에서 자주 사용하는 치매 기억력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1단계부터 4단계까지 기억력 문제가 나갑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여러분의 기억력 나이를 확인해보세요. 시작합니다. 1단계 문제입니다. 옆에 1번 사자, 2번 얼룩말, 3번 판다, 4번 코끼리 4가지 동물 이름과 순서를 기억해주세요. 10초 후에 문제가 나갑니다. 얼룩말은 몇 번에 있나요? 정답은 2번입니다. 판다는 몇 번에 있나요? 정답은 3번입니다. 코끼리는 몇 번에 있나요? 정답은 4번입니다. 1번에 있는 동물은 무엇인가요? 정답은 사자입니다. 1번부터 4번까지 동물 이름을 순서대로 말해주세요. 사자, 얼룩말, 판다, 코끼리입니다. 2단계 문제입니다. 6개의 모양을 기억해주세요. 10초 후에 문제가 나갑니다. 이 모양은 몇 번에 있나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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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번에 있는 모양은 무엇인가요? 정답은 하트입니다. 3단계 문제입니다. 8개의 물건을 기억해 주세요. 15초 후에 문제가 나갑니다.
이 모양은 몇 번에 있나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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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6번에 있는 것은 무엇인가요? 정답은 비행기입니다. 4단계 문제입니다. 1단계에 나왔던 동물 4마리를 기억해 주세요. 10초 후에 문제가 나갑니다. 1번에 있던 동물은 무엇인가요? 정답은 사자입니다. 2번에 있던 동물은 무엇인가요? 정답은 얼룩말입니다. 3번에 있던 동물은 무엇인가요? 정답은 판다입니다. 4번에 있던 동물은 무엇인가요? 정답은 코끼리입니다.
마지막 4단계 문제에서 여러분은 몇 개를 맞히셨나요? 뇌건강 테스트 결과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4단계에서 한 개도 맞히지 못하셨다면 여러분의 기억력 나이는 80세 이상입니다. 작업 기능과 정보를 상기하는 데 문제가 있을 수 있고 추상적인 생각이나 개념을 형성하기 어려울 수도 있어서 치매 전 단계일 수 있습니다. 4단계에서 한 개를 맞히셨다면 여러분의 기억력 나이는 60에서 70대입니다. 가벼운 건망증이 있고 기억 처리 능력, 작업 능력, 어휘력이 급격히 떨어질 수 있어서 기억력 저하를 막기 위해 퀴즈 풀기 뇌운동이나 문화생활을 꼭 해야 하는 시기입니다. 4단계에서 2개를 맞히셨다면 여러분의 기억력 나이는 40에서 50대입니다. 기억 처리 능력 및 새로운 정보를 배우는 능력이 조금씩 내려가기 시작합니다. 새 정보가 들어오면 기존 정보를 쉽게 잃어버리고 동시 처리 능력 역시 떨어질 수 있습니다. 4단계에서 3개를 맞히셨다면 여러분의 기억력 나이는 30대입니다. 누구보다 기억력으로 많은 정보를 수집하며 처리하는 능력이 아주 좋습니다. 하지만 꾸준한 뇌운동을 하지 않으면 처리 속도가 느려지고 뇌 건강을 계속 유지하느냐 떨어지느냐 갈림길에 있을 수 있습니다. 4단계에서 4개를 모두 맞히셨다면 여러분의 기억력 나이는 20대입니다. 뇌 기억력 발달이 최고조에 있습니다. 무엇인가를 학습하고 선별하는 능력, 새로운 문제를 푸는 능력 역시 빠르고 정보 습득 능력도 최정점에 있습니다. 여러분의 기억력 나이는 몇 살인지 댓글 달아주세요. 좋아요, 구독하시는 것도 잊지 마시고요. 뇌 건강을 지키는 하루 5분 습관 퀴즈코리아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